권총 사나이 육 권총사나이의 최후. 권총사나이 반갑다. 아, 내가 비싸게 주고 금목걸이를 샀지. 아주 비싼 거야. 진짜 금이지. 그리고 이건 돈 주고 산 게 아니야. 우연히 발견했지. 아주 멋있는 보라색깔 총이지. 여기 안에 이 아주 무시무시한 화학물질이 들어있어. 이거를 맞으면 엄청 아플 거야. <laughs> 근데 내 권총도 아프거든. 과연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. 좋아, 시작하지. <laughs> 내가 이겼군. <laughs> 잘 가라, 권총사나이. <laughs>